오, 정말 멋진 배야. 바닷바람을 맞으며 비상하는 기러기들을 보고 있자니 절로 노래 한 곡 부르고 싶어지는걸. 가자! 내가 이 배의 전속 음유 시인이 되는 건 어떨까?
응? 네 실력이라면 문제 없겠지. 다만 예술 감각이 부족한 우리 선원들이 시에 담긴 깊은 뜻을 알 수 있을지 모르겠네.
<laughs> 그렇지 않아. 시는 작가의 마음을 담은 작품이니까 같은 풍경을 보는 사람들끼린 분명히 통할 수 있을 거야. 후, 몬드에도 항구가 있는데 배를 탈 기회는 거의 없었어. 그나저나 이 배는 다 좋은데 문제가 딱 하나 있네.
어?
아, 가자. 난 그저 키가 좀 작을 뿐 술을 마시고도 남을 나이라고 너희 대장한테 좀 말해주라. 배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데 술을 마시지 말라니! 이건 고문이나 다름없잖아! 나 좀 도와주라. 어? 어?
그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겠는데? 북두 누님이 지금 배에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만큼은 누님이 절대 양보할 리 없거든. 나 또한 식사할 때는 술이 없는 자리에 앉아야 돼.
<laughs> 내 주량은 너랑 다르다고. 난 진짜 잘 마신단 말이야.